와, 진짜 대박 멋있다. 여긴 요가 클래스도 하고 있네요. 저쪽엔 요가 클래스. 필 충만해. 어. 여기서 히틀러 연설하는 데가 맞아요. 에, 히틀러 연설하는데. 히틀러가 아까 <coughs> 마지막 그 자신의 연인 에바와 함께 마지막으로 그 자살을 했던 그 벙커도 갔다 왔고요. 아까. 아. 이게 그러니까 동독 정부의 통, 송수신탑이었대요. 그게 막 선전이나 홍보 이런 걸로 했었어요. 이게 베를린 탑, 탑이고 항상 저 아치, 아치가 있으면 르네상스 양식이다. 마찬가지로 아치가 이렇게 있죠. 아치 돔이 이렇게 있고 그 위에 약간 새로운 르네상스 양식이라 해가지고 네오 르네상스 형식이라서 이렇게 돼 있어요. 와, 정말 멋있다 여러분, 그죠? 와, 야, 시청 이렇게 멋있, 멋있어도 되나요? 베를린 시청. 이 그 비비씨에서 발표했잖아요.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백 대 건축물. 지금 우리 다 보고 있는 거 여러분 같이. 이 브란덴부르크 문은 세계 삼 대 개선문이에요. 세계 삼 대 개선문인데 다른 나라에 있는 개선문하고 다르게 이곳은 다른 데서는 이제 뭐 전쟁을 상징한다 그러잖아. 근데 이거는 이제 평화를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평화를 위한 개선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베를린 장벽이 이 바로 뒤쪽으로 베를린 장벽이 이렇게 나 있었어요. 근데 이게 그때 당시에는 어 분단의 아픔을 상징하는 문이었지만 그 이후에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면서 지금은 다시 원래 개념인 원래 의, 의미인 평화를 상징하는 그 뜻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아, 우리 교행학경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전에는 일반 평민들은 이 가운데로 문으로 못 가고요. 어, 이 프레드리히 왕 같은 황제들만 이 가운데로 지나갈 수 있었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 약사여래님이 말씀해 주셨죠? 네. 아, 야, 근데 오버마움 다리 이게 진짜 멋있다, 여러분. 오버마움 다리. 와, 이게 다리예요. 와, 예쁘네, 오버마움 다리. 벤치에 딱 앉아가지고 즐기는. 지상철 이렇게 다니네, 오버마움 다리. 이게 지금 보시는 이게 슈프레강이에요, 여기가. 이 슈프레강에 아름답게 석양이 넘어가고 있고요. 자, 이제 여기서 우리 이스트사이드 갤러리로 갈 건데, 이스트사이드 갤러리는 바로 옆에 있는 거예요. 보면 베를린 장벽을 세계 최장의 길이의 그 야외 예술 전시장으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아, 여기. 야, 이거 진짜 아까 뭔가 그거네. 그 살바도르 달리의 그 해체주의 뭐 이런 있죠, 여러분. 추상화풍. 여기 끊임없이 이런 미술 작품들이 연결이 되는데, 베를린 장벽에 다양한 예술가들이 모여서 길이 천삼백십육 미터에 달하는 세계에서 가장 큰 야외 갤러리랍니다. 어떻게 보면 이 분단의 상징이었던 이 베를린 장벽에 이렇게 아름다운 그림을 수놓아 놓았습니다. 예술적인 어, 이스트사이드 갤러리인데 쭉 가다가 보면 이게 뭔지 내가 알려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천구백칠십구 년 동독 창립 삼십 주년 기념행사에서 당시의 소련의 서기장 브레즈네프와 당시 동독의 서기장 호네커가 공산주의와 사회주의가 영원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퍼포먼스성 키스를 실제로 했는데 그 키스를 한 것이 화제가 돼서 그걸 그린 그림이래요. 근데 이 그림은 알고 보면 공산주의 몰락을 풍자한 그림이랍니다. 그래서 그림 아래 여기 써 있는 게 신이시여 이 치명적인 사랑에서 저를 구원하소서라는 의미로 키스까지 하면서 지키고자 했던 실제로 이런 역사적인 사례가 있었대요. 이 원래는 이 베를린 장벽 일부가 어 원래 흉물스럽게 남아 있었어요, 이 장벽이. 근데 천구백구십 년에 무려 스물한 개, 무려 스물한 개국의 백십팔 명의 화가들이 자신의 테마를 가지고 함께 하나를 하나씩 맡아서 완성한 대작이랍니다.
Am I right? Our body moves in all directions, doesn't it? Forward in time.
Give it up, give it up.
지금 통 이거 그대로야. 할머니가 이제 모시는 것 같은데, 간호장교, 와 대박이다 이 차. 그 옛날 간호장교 하시면서 이제 모셨던 차를 아직도 모시는 막 이런 느낌? 아주 깨끗하게 관리해주고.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요 여기. 와, 헐. 두 개의 장벽이구나. 하나가 아니었네. 그러니까 저쪽 서독 쪽, 동독 쪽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장벽이 따로따로 이렇게 가운데 약간 빈, 빈, 빈 통이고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 지금 보니까 이 장벽이. 그러니까 천구백팔십구 년쯤에 여기 동독에서 서독으로 넘어가려고 하던 백삼십육 명, 최소 백삼십육 명의 사람들이 여기서 목숨을 잃었다는 거죠. 저기에 있는 장벽과 또 이 장벽과 계속 이제 쌓아 나간 거야. 그리고 이제 뭐 데스, 죽음의 존도 생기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사실 이때 여러분 이렇게 베를린 장벽이 이렇게 우리를 갈라놓을지 서독 주민들도 동독 주민들도 생각을 못했던 거죠. 공식적으로 국경을 횡단할 수 있는 장소는 모두 아홉 곳이었는데요. 이 가운데 가장 유명한 곳이 프리드리히 거리와 침머 거리 구석에 있는 체크포인트 찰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체크포인트 찰리를 가볼 거예요, 여러분과 함께. 체크포인트 찰리. 그러니까 이게 그 장벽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식적인 통로였던 거죠. 그 당시에 체크포인트 찰리가. 여기서 가까워요. 여기 보이시는 이 유에스 Army checkpoint라고 되어 있는 찰리의 체크포인트. 이 관광 명소는 지금 사람들이 많은 사진을 찍고 있는데, 여기는 바로 당시 베를린 장벽이 양옆으로 놔 있었고요. 베를린 장벽을, 어마어마한 긴 베를린 장벽을 사이에 두고 여기로 공식적인 통과 루트였어요. 동독과 서독 사이에 공식적인 통과 루트가 바로 이곳 찰리의 체크포인트, 유에스 Army checkpoint입니다. 그래서 저기를 가 보시면 말이죠. 가볼게요. 그때 그 마이크와 그때 그 당시에 쓰던 그 흔적들을 그냥 그대로 간직하고 있네. 어. 와, 그러네. 그때, 그때 그 돌이 그냥 그대로 있네. 와, 이거 그 전쟁, 전쟁 시 썼던 그 헝겊. 와, 나 약간 전율이다, 진짜. 전쟁의 참상이 지금도 생생하네. 어? 그러니까 맥도날드가, 그 미국을 대표하는 맥도날드가 바로 앞에, 이거 일부러 보란 듯이 위에 미국 국기 그려져 있고, 미국 국기 걸려 있고, 보란 듯이 맥도날드 옆에 있고, 미국을 대표하는 맥도날드가 있고, 보란 듯이 이거 체크포인트, 찰리 체크포인트. 그러니까 연합군 초소였고, 이걸 통해서 동독과 서독을 왕래를 할 수 있는 이 장벽이었죠. 옆에 다 장벽인데 여기를 왕래할 수 있는 이 역사적인 장소를 지금도 그대로 남겨놓고 있는 거죠. 이 찰리 체크포인트를. 정말 오래된 이 유적 현장이 지금도 그대로 이렇게 헝겊과 함께 남아있어요.
Yeah, Korean, South Korean people. B T S, B T S, B T S, 후후, B T S. 안녕하세요. Korea, South Korea, South Korea.
Korea. Yes, cool. Berlin is cool.
Korea, Korea.
Hello from G.
아, Follow Youngji.
Follow Youngji. Follow, Woo!
후후.
Wait, I will take a picture with you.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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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es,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자.